샬롬, 사랑하는 청년부 여러분. 5월 첫째 주 사랑노티스 시작합니다. 오늘은 딱 한 가지 소식이 준비되어 있는데요. 온라인 청년 화요 모임 안내입니다. 이번 주 청년 화요 모임은 온라인으로 진행하는 4주차 마지막 주제인 기쁨으로 이정우 목사님께서 말씀 전해주실 예정입니다. 5월 5일 어린이날 화요일 오후 8시 사랑의교회 청년부 유튜브 채널에서 다 함께 찬양하며 은혜 가득한 시간 보내길 원합니다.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간다는 것, 때로는 그 무게가 힘들고 고단하게 느껴질 때도 있지만 우리에겐 살아가는 이유이자 가장 큰 기쁨입니다. 우리가 누리는 복음의 은혜는 세상 그 무엇보다 값지기 때문입니다. 이번 한 주도 각자의 자리에서 그 풍성한 은혜와 기쁨 누리길 소망합니다. 그럼 사랑 노티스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